내가 얼마나 외롭게 했는지 돌이킬 수 없는 내 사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이 1월 달부터 우리 단독 콘서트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앞서서 제가 전해드린 대로 이찬원님이 당나귀귀 꼰대즈를 응원하기 위해서 응원차 갔습니다. 아마 1월 1일 날 방송에도 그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꼰대즈가 해체 위기에 있다고 하니까 다음 달부터 내 콘서트가 있는데 그때 한번 상황을 봐서 초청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초청이 진짜로 이루어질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찬원님 같은 경우에는요, 자기 말에 책임을 지기 때문에 아마 꼰대즈를 초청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다음 달이라고 하니까 12월 달에 이게 촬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1월 달부터 이찬원님의 단독 콘서트가 진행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이찬원님이 직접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믿을만 합니다. 당초 제 예상에는요, 먼저 정규 앨범이 1월달이나 2월달 나오고 2월이나 3월쯤에 단독 콘서트를 할 걸로 예상했는데요. 이찬원님 말을 빌린다라면은 내년 1월달, 즉 1월달에 단독 콘서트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조금 늦어져서 2월달에 할 수도 있으니까 1월이나 2월 우리 이찬원님 단독 콘서트 기다리면서 정규 앨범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외롭게 했는지 돌이킬 수 없는 내 사랑. 꿈에 한번 나오지 않아. 그대 울던 모습만 남아. 비 내린 강가에 연어 때처럼 그댈 찾아 떠나가겠소. 돌이킬 수 없는 내 사랑. 내 사랑은 지금 어디에? 내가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내 사랑은 지금 어디에? 그대 울던 모습만 남아. 그댈 찾아 떠나가겠소. 소란한.